네, 안녕하세요. 슈가커리어 각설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장학금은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금입니다. 해당 장학금은 저희 슈가커리어 장학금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인 커뮤니티에서도 저희 장학금 페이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공모전과 장학금이 있는데요. 여기서 장학금은 우측에 있는 장학금 공유방에 따른 게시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금이라고 해서 현재 화면에 노출되고 있는 게시물을 클릭을 하면은 해당 장학금 페이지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우측 상단에 장학금 어, 카테고리를 클릭하면은 전체적인 저희 장학금 페이지에 노출되고 있는 어, 게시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최근에 등록했기 때문에 두 번째 위치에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금이 노출되고 있는데요. 해당 페이지에 만약에 찾고자 하는 어, 장학금이 노출되지 않는다 하면은 상단에 이제 검색을 통해서 어, 해당 장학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찾고자 하는 장학금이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금이면은 어, 이 정도 핵심적인 내용을 입력하신 후에 엔터를 치면은 해당 이제 장학금이 검색돼서 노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장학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금은 어, 미래 지역 발전의 원동력으로 성장할 우수한 인재를 발굴 육성하고자 이제 진도군에서 장학금 대상을 별도로 선발하는 어, 장학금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신청 인원은 별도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장학금은 해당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당 사이트에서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될 경우에는 아래 하단에 저희가 적어 놓은 장학금 문의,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회 별도로 연락하셔서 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은 어, 진도군 소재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이어야 합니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 가능하고요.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내 중학교랑 고등학교를 졸업했던 어, 학생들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배사랑 장학생은 유형별 선발 조건은 별도로 공고문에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해당 사이트 주소 저희가 링크를 지금 걸어놨는데요. 해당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장학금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다양한 장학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